안녕하세요, 라이브렉스입니다. 요즘에 제가 청소기 리뷰를 또 많이 하다 보니까 관련해가지고 다양한 후기라든지 의견, 그리고 이제 그 영상을 봤을 때 생각한 부분들, 그런 내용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. 그 중에 제가 최근에 임팩트 있게 좀 느꼈던 그런 이야기가 뭐냐면, 로청 뭐 필수템이고 편한 거는 이해한다 이거야. 근데 그 테스트 과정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액체류가 바닥에 흥건한 상황에 로청을 돌려서 닦기를 기다리고 있는 게 과연 얼마나 되겠냐, 그런 이야기를 주시더라고요. 사실 로청에서 그런 테스트를 하는 게 그런 환경만 생각해가지고 하는 건 아니긴 한데, 뭐 어쨌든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, 공감했습니다. 왜냐하면 저만 하더라도 이제 그런 상황에서, 그러니까 뭐 액체류를 쏟았다든지, 예전에도 제가 잠깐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. 고기 같은 거를 구워 먹으면 그 주변에 그 기름 때문에 엄청 미끄럽잖아요. 그럴 때 그 주변 환경 같은 데를 닦을 때 로청을 돌려가지고 그 공간을 다 닦길 기다리고 있고 그렇진 않거든요. 오히려 그럴 때 제가 이제 주로 쓰는 게 요런 습식 건식이 다 가능한 스틱형 무선 청소기, 그겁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 요 녀석인데 말이죠. 이거 봤던 건데 싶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야, 대단한데. 닮았죠? 맞아요. 전에 소개했던 로보락 F25 에이스 모델 하위 제품입니다. 근데 요거를 왜 가지고 왔냐? 전에 제가 이제 그 에이스 모델을 소개드렸을 때 주변에 있는 분들도 그렇고, 특히 이제 그 집에서 청소를 담당하고 있는 그 포지션에 있는 분들, 그리고 뭐 댓글이라든지 소통방이라든지 DM이라든지 그런데 올라온 반응 같은 거를 보니까, 야, 이게 끌리긴 한다. 근데 가격이 부담이다. 그래서 조금 더 합리적인 게 있으면 좋겠다. 그런 의견들이 많더라고요. 그거를 보셨나봐요. 로보락에서 하위 모델이긴 하지만 딱 핵심 기능은 다 들어가 있는, 그러니까 기본기 좋은 F25RT 모델을 할인 혜택가로 준비해가지고 의뢰를 주셨습니다. 왜 제가 자주 하고 있는 그 알리 할인 판매가처럼요. 그래서 도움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. 이 모델은 이제 방금도 말했던 것처럼 쉽게 말하면 그 스마트 기능들 있죠. 그게 일부 빠진, 그러니까 청소에 딱 필요한 그 핵심 되는 기능들만 들어가 있는, 그렇게 집중한 모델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쉬울 겁니다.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면 지금 요 녀석을 42만원대에 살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 상위 모델하고만 비교를 하더라도 판매가 기준에서 이제 30만원 넘게 차이가 나니까요. 그 돈이면 이 RT 이 녀석 청소 성능은 똑같은데 그 소비자 입장에서 선택할 때는 훨씬 메리트가 있지 않나, 그런 생각은 들었어요. 왜 이제 가전제품 같은 거 보면 부가 기능이 들어가면서 가격대가 높아지는 거를 불편하게 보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. 그런 분들한테 딱이지 않나. 그래서 저도 직접 써봤단 말이죠. 사실 기본적인 거는 전에 소개드렸던 거하고 같아가지고 괜히 길게 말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딱 핵심만 알려드릴게요. 로보락 F25RT 모델도 기본적으로 2만 파스칼 흡입력으로 물 청소랑 먼지 청소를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제가 여러가지 환경을 가정해가지고 오염물질을 두고 테스트를 해봤을 때 제대로 청소가 안 되거나 문제가 되는 건 없었어요. 장식장 아래 같은 좁은 공간 청소도 전혀 불편하지 않았고요. 그리고 모서리 부분도 촘촘하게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. 전에 제가 이 헤드 부분 롤러 끝자락을 얇게 처리해가지고 이런 장점이 있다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이것도 똑같아요.
아무튼 지금도 보시면 그냥 딱 봐도 한번 지나간 자리가 싹 깨끗해지는 거, 달라지는 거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. 아, 요걸 빼먹었네. 배터리는 스펙 기준 에코 모드에서 35분 동안 사용 가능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상위 모델을 써봤던 입장에서 이게 자동으로 세제를 투입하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이거는 정수통에 물 넣고 전용 클리너를 섞어서 쓰면 되니까요. 살짝 번거롭긴 하지만 청소력 자체에서는 문제될 거는 없었습니다. 그리고 뭐 생각해보면 전용 클리너를 직접 넣어야 되는 모델도 꽤 많으니까요. 이게 구매하는데 엄청난 허들이 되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담인데 이런 게 또 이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. 로청도 쓰고 또 이런 스틱형 무선 청소기도 쓰니까 그러면 평소에는 뭐를 더 많이 쓰냐 뭐 그런 것들, 뭐 상황이라든지 조건에 따라 다르긴 해요. 근데 이제 그 청소력이라든지 그런 거에 집중해가지고 봤을 때 말이죠. 아무래도 제품 구조라든지 그 작동하는 원리 그런 거를 좀 생각해 봤을 때 로청은 반복해도 닦아내지 못하는 그 얼룩이나 그런 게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이거는 조금만 신경 써가지고 이렇게 밀어주면 다 닦이니까 웬만한 거는 그런 청소 성능에서의 차이라든지, 또 이제 제가 이 같은 공간에서 돌려봤을 때 말이죠. 로청은 제가 늘 돌리는 공간을 다 하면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를 돌리거든요. 근데 이거는 좀 신경 써서 돌린다고 했을 때도 뭐 10분? 뭐 많이 하면 20분? 그 정도면 다 하니까 그런 시간 차이, 그것도 무시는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상에서 쓸 때는 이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습식 건식이 다 가능한 이런 스틱형 무선 청소기를 더 많이 쓰고 있다. 실제로 이런 이유에서 요즘에 이거를 찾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요즘에 그만큼 이게 관심을 많이 받나 봐요. 뭐 청소력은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이런 류에서 또 신경 쓰는 게 있죠. 머리카락 엉킴 방지. 이 라인업 특유의 jaw scraper 설계 덕분에 AS 때도 소개드린 것처럼 말끔하게 머리카락 엉킴 방지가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이중 구조가 머리카락 엉킴도 막아주지만 바닥에 생기는 물자국도 최소한으로 해주고요. 롤러에 남아있는 더러운 물도 짜내가지고 좀 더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게끔 해줘요. 마지막으로 습식이 되니까 또 신경 쓰게 되는 게 청소가 끝난 다음에 클리닝이랑 건조죠. 90도 온수 자동 세척이랑 고온 건조 다 잘 돼요. 다만 이제 급한 상황에서 하나 아쉬울 수 있는 거는 그 5분 급속 건조, 그거는 없어요. 일반적인 고온 건조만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딱 이렇게 F25 라인업 상위 모델에서 핵심 사양만 추려가지고 그대로 들어간 게 요 녀석 RT 모델인데요. 청소 성능 자체가 중요한 분들은 이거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특히 영상 올라간 시점부터 일주일 동안만 특가로 42만원대에 판매한다고 하니까요. 이런 제품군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잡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로보락이 또 이쪽 시장에서는 유명하니까요. 더 좋은 기회로 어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혹시 뭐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 댓글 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.
아, 이제 요렇게 또 괜찮은 제품 하면 제가 채널에서 자주 하는 게 있죠. 나눔. 제가 테스트로 써봤던 거라 이거를 또 재포장해서 드리는 게 청소기고 하니까 받으시는 분들 입장에서 어떨지를 모르겠어요. 그런 것도 댓글로 좀 의견 많이 부탁드립니다.